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뱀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창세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자, 여기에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는데요. 출애굽기 육 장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단 한 번도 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알려준 적이 없었는데 이제부터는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 여호와, 야훼라고 하는 이름은 첫 번째 재앙부터 열 번째 재앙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야훼라고 하는 이름을 알려주신 것인데, 첫 번째 재앙부터 아홉 번째 재앙까지는 바로의 마음이 꺾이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열 번째 재앙 때에 어린 양이 죽게 되었을 때 바로의 마음이 꺾어지게 되었는데, 이것을 다시 풀이하자면 첫 번째 재앙부터 아홉 번째 재앙까지는 야, 열 번째 재앙은 회. 그래서 야훼라고 하는 이름이 해석되어졌던 사건이 출애굽 사건인데, 첫 번째 재앙부터 아홉 번째 재앙까지는 창조주의 능력, 그게 바로 야입니다. 야. 그리고 열 번째 재앙은 어린 양의 죽으심, 구속주의 희생적인 사랑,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나타나는 가장 큰 사랑, 그게 열 번째 재앙인데 그게 바로 회. 그게 야라고 하는 것은 창조주, 회라고 하는 것은 구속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 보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말씀하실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뱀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자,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요, <clears throat> 여호와의 이름에 대한 해석이라고 말할 수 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여자의 씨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뱀은 여자의 씨의 발자취를 상하게 한다. 우리 성경에 보면 발꿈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발꿈치라고 하는 단어가 야곱입니다. 야곱. 자, 우리가 야곱을 잘 알죠. 야코브. 자, 이 야곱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발꿈치라고 하는 뜻이고 또 발자취라고 하는 뜻입니다. 야곱이 태어날 때 에서, 에돔, 아담의, 아담은 예수님을 뜻하는데 아담의 발꿈치를 잡았다. 발꿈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붙잡았다라고 하는 뜻인데, 창세기에 보면 야곱은 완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장막에 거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이 어디에 나오냐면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자, 야곱은 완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장막에 거하였다라고 말하는데, 여호와의 장막에 거할 자 누구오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고. 자, 이 장막, 하나님의 장막에 거한다. 이 장막은 예수 그리스도가 장막이죠. 그분은 완전한 장막이신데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는 완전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 야곱은 에돔, 에돔, 에돔은 히브리어로 보면 아담이에요. 아담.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 그래서 발꿈치를 붙잡았다. 예수님의 발자취를 붙잡았다. 예수님의 발자취가 삼낮 삼밤 땅속에서인데, 여기에 보면 사탄이 하는 일이 뱀이라고 나오죠. 뱀. 뱀은 이사야서 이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날랜뱀 리워야단은 꼬불꼬불한 뱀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탄이 하는 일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상하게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구 편 오십일 절에 보면 여기에도 야곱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주의 원수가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발자취를 훼방하도다. 자, 발자취가 이게 야곱인데 주님의 원수 사탄이죠. 사단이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발자취를 훼방하도다. 이 영어로 보면 reproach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의 발자취에 치욕을 돌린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훼방하고 무시하고 꼬불꼬불하게 만들어 놓는다라고 말하는 것인데, 예수님, 기름 부음 받으신 예수님의 발자취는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금요일 십자가설, 이것이 바로 뭐냐면 뱀이 예수님의 발자취를 상하게 만들어서 만들어진 교리가 금요일 십자가설인데, 이게 바로 메시아를 훼방하는 교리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사야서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머리가 나오죠. 머리. 머리는 장로들과 존귀한 자들이다 라고 말했거든요. 주님께서 내가 하루에 머리와 몸통과 꼬리를 제하여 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 머리는 장로들과 그리고 존귀한 자들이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의 기독교 안에서 장로들, 존귀한 자들이 다 교단의 지도자들을 뜻하는데, 뭐 교수, 목사, 장로 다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인데, 이러한 이 교단의 지도자들이 전체적으로 전부 다 이 금요일 십자가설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뱀의 머리, 여자의 후손, 자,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철장 남자도 여자의 후손이죠. 여자가 아이를 낳기 위해서 애써 부르짖더라 라고 말하는데, 그 철장 남자가 역시 여자의 씨죠. 근데 이 철장 남자가 하는 일이 뭐냐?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다시 말해서 지금 현 기독교단의 지도자들이 가르치고 있는 그 거짓된 교리, 다시 말해서 메시아의 발자취를 상하게 만드는 교리, 금요일 십자가설을 무너뜨린다 라는 것을 여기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 끝에 세상 끝이 되어야지만이 깨닫게 되는 교리가 바로 인자의 징조죠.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삼 절과 삼십 절에서 세상 끝이 왔을 때에는 인자의 징조가 너희들의 눈에 보이게 된다 라고 말씀하실 때 <clears throat> 인자의 징조가 예수님이 수요일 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목금토를 땅속에서 지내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신 그 진리가 서기 삼십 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죠. 그래서 에스겔서 일 장 일 절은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날짜에 대한 예언이죠. 예수님께서 실제로 서기 삼십 년 사월 오일 날 니산월 십사일 날 돌아가셨는데, 자, 출애굽기 십이 장 <clears throat> 삼 절과 육 절에 비밀이 있어요. 십 일과 십사 일인데 요것도 역시 인자의 징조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십 일 날 범죄했죠. 수요일 날. 그리고 십사 일 날 가죽옷을 입었는데 십 일, 십이, 십삼 요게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도 보면 십사 일과 십팔 일인데 십사 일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십오, 십육, 십칠 삼낮 삼밤 땅속에서 지내시고 십팔 일 날 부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어떻게 양을 취하게 되었고 가죽옷을 입게 되었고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발견하게 되었는가. 그게 인자의 징조인데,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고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여주었다. 십자가 사건을 옛적부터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던 그 주간에 십자가 사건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자의 징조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그들이 인자의 징조가 무엇인지 배운 것인데, 이 마지막 때 세상 끝에 인자의 징조가 이제 깨달아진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이 마지막 때에도 메시아는 뭐예요? 기름 부음을 받는다. 이건 뭐예요? 성령의 기름을 받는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은 기름 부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되면 우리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이 현 기독교단의 지도, 지도층이 가르치고 있는 거짓된 교리를 무찌른다 라고 하는 뜻이고, 그 지도층이 만들어 놓은 교리가 뭐예요? 바로 메시아의 발자취를 훼방하는 교리, 주님께서 걸어간 발자취, 삼낮 삼밤 땅속에서, 이게 바로 영생길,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 나오죠. 그래서 메시아의 발자취를 뱀이 꼬불꼬불하게 만들어 놨는데 이것을 곧게 펴게 되면 수요일 십자가, 일요일 부활 진리를 아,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도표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역사를 관통하는 인자의 징조인데 범죄한 날짜는 십 일입니다. 그리고 가죽옷을 입은 날짜가 십사 일인데 요 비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삼 절과 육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에는 십사 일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십오, 십육, 십칠을 땅속에서 지내시고 십팔 일 날 부활을 하셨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비밀을 깨닫게 되면 인자의 징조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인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데, 하나님의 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완전한 사랑, 열 번째 재앙, 장자 재앙, 어린 양이 죽는 사건, 그 어린 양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탄의 손 아귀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출애굽기 십삼 장 팔 절 구 절 십육 절에 보면 아빕월 십오 일, 아빕월 십오 일이 뭐죠? 이게 보름달이 뜨는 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편 팔십일 편인가요? 삼 절에 월삭과 월망에 나팔을 불어라. 월삭은 주님의 탄생하신 날짜, 그리고 월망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완전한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신 때를 가리키기 때문에 월삭과 월망에 나팔을 불어서, 어, 사람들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완전한 사랑이기 때문에 그 완전한 사랑만이 우리들을 사탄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시편 팔십일 편 삼 절에 보면 월삭과 월망에 나팔을 불어서 기념하라. 나팔을 불라. 파수꾼의 나팔. 나팔 소리가 분명한 소리를 내지 못하면 어느 누가 전쟁을 준비하리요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지금 이 세상 끝에 보이는 이 인자의 징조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이틀 동안에 끝마치겠다. 삼 일 동안에 건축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 돌아가는 뉴스를 바라보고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게 아니라 저희들은 인자의 징조, 인자의 징조가 무엇입니까? 이천삼십 년이면 이제 천년 통치가 시작이 되고 모든 인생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결정이 끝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분명하게 어, 이해하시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창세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창세기 그 야곱은 장막에 거하여 완전한 자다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탐임, 탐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어, 창세기 어, 이십삼 잠깐만요. 이십, 아, 예, 이십오 장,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야곱은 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장막에 거했다라고 하는 그 탐, 탐이라고 하는 게 이제 탐인데, 요 완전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가서 육 장 구 절하고 오 장 이 절에도 보면 나의 비둘기 완전한 자야. 비둘기가 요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곱은 완전한 자인데 야곱은 에서의 발꿈치, 예수님의 발자취를 붙잡았기 때문에 완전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야곱은 에서의 발꿈치를 붙잡았다. 에서는 에돔, 아담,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붙잡았다라고 하는 뜻이고, 그래서 장막, 여호와의 장막에 거할 자 누구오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고, 그 장막, 이 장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인데 그 완전한 자다. 근데 아가서에서는 나의 비둘기, 나의 요나 완전한 자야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대에 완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요나의 표적, 인자의 표적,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하는 말씀을 깨달아야 되는데, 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알아야 사단이 망쳐놓은, 상하게 만든 주님의 발자취를 우리가 간파하고 그것을 깨우쳐서 주님의 발자취를 올바로 깨달을 수가 있다. 야곱과 같이 에서의 발꿈치를 붙게, 붙잡게 되는 것이고, 야곱처럼 주님의 발자취를 붙잡아야지만이 나중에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긴 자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긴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긴 자가 되는 과정은 먼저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붙잡아야 되고 발꿈치를 붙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는 얍복강가의 경험을 통해서 이겨야 돼요. 그 자, 자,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우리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어, 새 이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지금 한국 기독교회가 주님의 권세 앞에 엎드려서 함께 연합하여 이 마지막 때의 인자의 징조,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비춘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동쪽에 있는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인자의 징조가 비추기 시작해서 서쪽 지방에 사는 사람들까지 비춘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 사명을 대한민국에 주시는 것인데, 한국 기독교단의 수많은 지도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가 서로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떻게 너희가 나를 믿겠느냐? 자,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독생자에서 나오는 영광인데, 예수님의 영광은 무엇이냐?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의 영광은 십자가의 영광이에요. 십자가는 자아 희생적 사랑에서 나오는 영광인데 지금 한국 기독교단의 지도자들이 서로 영광을 취하기 위해서 애쓰지 말고 자기를 부인하고 유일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오는 영광, 십자가의 영광, 그 십자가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삼낮 삼밤 땅속이라고 하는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그 새 길을, 열어놓으신 그 길을 우리가 곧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의 징조, 동쪽에서 번개가 번쩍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성취하려면 동쪽에 살고 있는 한국 기독교단에 속해 있는, 자, 오늘, 오늘, 오늘 말씀대로 보게 된다면 장로들과 존귀한 자들이 교단의 지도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한국 기독교단의 지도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게 없다는 뜻이죠. 오히려 평신도들이 깨어서 일어나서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 독생자의 영광, 자아희생적 사랑을 나타내신 그 예수님의 그 영광을 우리가 배워서 실천한다면 이 대한민국에서 번개, 인자의 징조, 그것이 번쩍번쩍하여 서쪽에 있는 사람들을 비추게 되면서 온 세상이 진리의 빛으로 밝아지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상고하시고 마음 가운데 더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시기를 기원하며 오늘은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